자, 오늘 종목들 많이 올라간 센터들 체크를 한번 하자고요. 오늘 어느 쪽 애들이 많이 왔나 일단 순위 분석부터 한번. 흥아해운은 연장 3연상 연상을 때리고 거래량 터졌죠? 오늘 거래량 터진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. 오늘쯤 거래량 터트리고 오늘 상한가를 또 가시오. 자, 흥아해운 거래량을 동반해서 지금 상한가를 오늘 거래량 동반한다고 어저께 말씀드렸죠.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또 찍었는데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것도 2일선 갖고 싸우는데 풀리게 되면은 상한가가 풀리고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. 지금 1,500원에서 지금 5,700원 올라갔는데 상한가가 다음 주에 월요일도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요. 여러분들 항상 상한가가 계속 나오더라도 조심조심 하면서 싸울 생각 하시고요. 흥아해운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꼭 제 방에 오셔서 상담을 하시길 바라겠고요. 자, 당분간은 2일선 갖고 지속적으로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어요. 흥아해운. 자, 흥아해운은 여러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불안불안 하셨는데 정지 풀리면서 상한가를 갔는데 여러분들 축하드리면서 잘 대응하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. 흥아해운 설명드렸습니다. 버킷스튜디오 역시 오늘 이 친구는 오징어 게임 관련주에서 급등을 했는데 오늘 나오세요. 자, 일단 50% 이상은 빼시고요. 버킷스튜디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오징어 게임 테마주로 지금 상승을 했는데요. 이 친구는 재무구조를 보듯이 별로 매력 있지는 않아요. 자산 대비 지금 약 155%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. 시총은 1479억이고 지금 현재 1분기, 2분기 당기순이익만 흑자 나왔지만 영업이익은 적자예요. 뭐 다른 거 투자한 부분에서 수익금이 들어온 것 같고요. 부채비율은 138%, 유보율은 300%, 재무는 아직까지는 뭐 큰 어려움은 없지만 그러니까 썩 메리트 있는 재무구조는 아니다. 그러니까 재무구조 별로예요. 여러분들 이 땡큐 백승배가 일단은 50% 매도를 하시고요. 다 파셔도 상관은 없고요. 익절을 일단 축하드리고요. 여기서 50% 이상은 하셔야 된다는 거 머리도 두시고요. 이 친구가 또 다시 들어오려면 조정을 어느 정도 보였다가 내려왔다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들 하시고요. 정 갖고 계시고 싶은 분들은 2일선 갖고 대응을 꼭 하시길 바라겠어요. 2일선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 형광등색 있죠. 2일선 갖고 시장에 대응을 꼭 하시고요. 테마는 또 빠질 때 속도가 빨리 올라가는 만큼 또 속도가 빠르게 내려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들 하시고요. 지금 바닥에서 1,400원에서 어떻든 간에 약 300% 가까이, 그죠? 오늘 4,500원까지 갔으니까 약 300% 올라갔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. 1,410원에서 4,550원 올라갔으면 굉장히 많이 올라간 지금 자리니까 여러분들 조심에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걸 머리에 두시고요. 일단 오늘 정리를 하셔도 괜찮고 50%만 매도하시고, 만약에 나 좀 더 싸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일선 갖고 꼭 대응하시길 바랬어요. 아셨죠? 꼭 명심하세요. 신규는 절대 따라가지 마세요. 신규는 절대 따라가지 마시길 바라겠어요.